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Q분류, Q분류가 이제 총 여섯 개의 항목으로 산식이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 어떤 구성으로 되어 있는지 그 세부 내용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산식에서 볼 수 있듯이 총 몇 개예요? 여섯, 총 여섯 개, 여섯 개의 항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자, 여섯 개의 구성 항목이 여기에 이제 서술이 되어 있는데, 얼핏 교재 피피티에 나와 있는 내용만 봐서 어, 짐작이 가는 항목이 있고 아닌 항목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보면 Q, 음, 여기 분자항부터 알큐디는 더 이상 설명 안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불리한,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항목이 제이알로 되어 있어가지고 불연속면의 거칠기. 당연히 이 암반이 있을 때 이 면의 거칠기가 거칠면 아무래도 암반 안정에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그래서 Q분류에서는 어, 불연속면의 거칠기를 고려를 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어, 지하수위 상태, 지하수위 상태를 고려를 했다. 여기에서 물이, 불연속면에서 물이 용출수가 있는 경우에는 당연히 어, 암반의 안정성에 영향을 미칠 거예요. 당연히 안전율이 떨어지겠죠. 그러한 지하수 유입 상태를 고려를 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불연속면의, 어, 절, 불연속면의 군, 전리면의 군을 고려를 했다. 어, 결국은 이걸 세트라고 이제 표현을 했는데, 우리가, 어, 사면뿐만 아니라 터널에 가서 막장면에 대한, 여러분들 이런 거 그냥 우리가 평가란에 써도 돼요. 터널 문제 나왔을 때 우리가 터널 조사하는데 막장면에 페이스 매핑을 해서 안정성 평가 자료를 쓴다, 이런 거 써도 돼요. 자, 어, 페이스 매핑을 해서 불연속면을 구해봤더니 요거를 어때요? 우리가 폴을 찍죠. 딥스 같은 데다가. 그러면 이렇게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어, 폴을 찍어봤더니 이렇게 탄착군이 형성이 됐어. 이게 어떤 세트잖아요. 여기서 보면 세트가 총 세 개로 예시가 이제 들어져 있는 거죠. 근데 이 세트가 왜 중요하냐면 다 한번 생각해 볼 부분이, 예를 들어서 불연속면이 하나만 딱 여기 찍혀 있어. 물론 걔가 운 나쁘게 주절리면이 돼서 이제 파괴가 유발될 수 있지만, 확률론적인 입장으로 봤을 때 하나보단 두 개, 두 개보단 열 개의 요소가, 어, 예, 불연속면이 있는 것이 그 절리면의 방향성에 대해서 안전율이 더 나쁘다, 이렇게 확률론적으로 접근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세트를 따져주는 거죠. 불연속면의 세트. 그래서, 어, 세트가 많다라는 것, 많다라는 것, 이거는 뭔가 암반 안정성에 불안정한 요소가 되겠죠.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광장 같은데 딱 한 사람이 서 있어. 이렇게 한 사람이 서 있으면 이 사람이 아무리 뭐 나불나불 돼도 군중이 아니잖아요. 몰려있는 사람, 영향력이 없어요. 그 하지만 이 사람이, 어, 열 명, 백 명, 천 명 이럴 경우에는 그 사람의 어, 의견을 무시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군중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죠. 똑같아요. 절리면도 하나보다는 여러 개 있는 탄착군, 어, 여러 개의 불연속면의 숫자가 암반 안정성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Q분류에서는 봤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불연속면의 변질 상태와 충진 상태, 요걸로만 봐서는 내가 알 수가 없네. 그 다음에 육 번 불연속면의 응력 조건, 요거는 진짜 특이하네. 어찌됐든 간에 용어 자체도 희한하고, 어, 뭐 어떤 건지 요것만 봐서는 자세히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번 시간에는 예, 요 두 개 불연속면 변질 상태, 충진 상태, joint alteration에 대해서 살펴볼 것이고, 그 다음에 응력 조건 상태, 에스알에프 응력 감소 계수라고 되어 있고, 연약대와 만나느냐 마느냐, 점토 포함하고 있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평가를 하고, 응력 수준이 높은 경우가 낮은 경우 당연히 암반의 안정성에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응력, 높은 응력 상태, 압력 상태에 놓였을 때가 불안정하고 뽀개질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긴 해요. 그 다음에 지반의 소성 변형, 팽창, 아, 오타났네. 팽창 등. 그래서 소성 변형이나 팽창성 흙은 아무래도, 어, 암반 안정성이 낮아질 것 같은, 어, 그런 느낌 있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Q 시스템에서 알큐디는 이미 이제 뭐 설명이 충분히 되었을 줄로 생각이 되고, 조인트 수 했고, 절리면 저도, 조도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아까 전에 살펴본 어, joint alteration. 자, A, C 중 하나를 선정을 한다. 우리가 암반 상태를 평가를 하는데, 어, A 절리면 접촉, 그 다음에 어, 천단면이 십 센티미터 이하, 절리면 미접촉, 뭐 접촉이냐 미접촉이냐에 따라서, 어, 해당 항목을 찾아가서 평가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그냥 절리면의 접촉 상태만 한번 살펴보면, 자, 이쪽으로 갈수록 어때요? 점수대가 높아진다, 높아진다. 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갈수록 낮아진다. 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자, 보면 어, 마찰력이 적은 점토 광물의 피복. 어, 이거 뭔가 불안정할 것 같아. 근데 이 낮은 점수대로 와서 변질이 없고 불투수성, 어, 좀 안정할 것 같아요. 그 바로 옆에 있는 걸 보니까 절리벽이 있고 변하지 않고 착색이 되어 있다. 착색이 뭐예요? 풍화가 되었다는 뜻이잖아요. 우리가 보면은 모암의 색깔이 회색이거나 검정색이거나 뭐, 뭐 붉은색이 나거나 막 여러 가지 암종이 있는데, 결국은 걔가, 어, 풍화가 되면 물과 공기와 접촉을 하면서 풍화가 되면 흙으로 변해가면서 뭐 이렇게 황토빛깔, 누리빛, 누리끼리한 색깔로 바뀌지 않습니까? 그걸 보고서 우리가 풍화가, 어, 진행되었다 이렇게 판단이 되는데, 불 변질이 없고 이런 것보다는 점수대가 높다, 이렇게 우리가 착안을 할 수가 있겠죠. B번을 한번 살펴볼까요? B번을 보니까 팽창성 점토, 우와, 점수대가 무지하게 높아요. 팽창성 점토 결국은 어, 터널 붕괴 요소 중에 하나이다, 이렇게 판단을 내릴 수가 있고요. 여기 지금 절리면 미접촉 상태도 C에서도 보면 팽창성 점토가 십삼에서 이십 점으로 굉장히 높아요. 근데 결국은 뭐예요? 뭐예요? 보면은 같은 어, 팽창성 점토인데 얘는 절리면 접촉이고 얘는 접촉이고 얘는 미접촉이에요. 접촉과 미접촉의 차이. 결국은 뭐예요? 미접촉이라는 건 뭐예요? 얘가 암반이 불연속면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있는데 얘가 서로 떨어져 있는 거예요. 떨어져 있는 거. 그러면 얘가 이렇게 이렇게 절리면이 있는데 얘네 두 개가 딱 맞닿아 있으면은 전단 저항이 효과적으로 발휘할 텐데 공중에 떠 있다? 허당이다? 그러면 전, 전단 저항이 발생하기 어려운 조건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절리면 미접촉 상태에서 팽창성 점토는 무지하게 높은 점수를 나타낸다. 여기까지 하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본론으로 다시 넘어가서 자, 여섯 개 항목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살펴봐야 할 것이 무엇이냐. 결국은 우리는 이제 기출문제를 갖고 논하는 거지 않습니까? 기출문제에서 Q, Q값과 지보 패턴을 뭐 나타내시오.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요 부분을, 요 부분을 우리가 개략적으로 뭐 그릴 수는 있겠지만, 지금 저기 뭐야, 알큐디 같은 경우에는 알큐디, 아, 알엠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일, 일, 일 등급 나누고 요 정도 개략적으로 그림을 그려줄 수 있겠지만, Q 시스템과 지보 패턴 이 그래프, 이 그래프 그리실 수 있겠어요? 뭐 못 그리죠, 이거, 이거는. 그래서 이거는 기출문제도 한번 살펴보면 알겠지만, 뭐 물어보는 문제라든가 이걸 그리라고는 얘기 안 하고 이걸 제시해주고 이게 뭐냐 이렇게 물어보는 기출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암기하지 않아도 볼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볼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 그래서 결국은 보면은 요 축에서 요 축 우리가 알엠알을, 알엠알을 평가를 했지 않습니까? 알엠알이래 또, 어, 여기서, 음, Q 시스템을 어, 평가를 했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지금 Q 값이 산정이 됐을 거예요. 그래서 영 점 영영일서부터 천까지 레인지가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그래서 지금 보면은 값 자체가 굉장히 버라이어티 한 거죠. 그래서 요쪽으로 갈수록 요쪽으로 가서 안정, Q 값이 높으니까 요쪽으로 갈수록 불안정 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도표상으로 지보 시스템 자체가 음, 몇 가지로 나눠져 있냐면은 하나, 둘 해서 구 번까지 총 아홉 가지로 나눠져 있고, 일단은 아까 전에도 설명했듯이 가로축은, 가로축은 어, Q 값을 산정한 값이 뭐 일에 속하면 요 축이 되겠고, 만약에 산정한 값이 백이에요. 그럼 요 축이 되겠죠. 거꾸로 이제 정말 안 좋게 나와서 영 점 영영사면은 요 축이 아마 될 거예요. 그랬을 때 보세요. 자, 요 축 자체는 A에 걸리니까 양호, 극히 양호, 지극히 양호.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케이스를 보면은 매우 불량, 불량, 그죠? 그 다음에 요 세 번째 케이스를 보면 지극히 불량. 어, 요렇게 크게 이제 나눠 볼 수가 있겠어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볼 거는 가로축은 우리가 봤고, 세로축은 뭐예요? 세로축은, 어, 하나는 요쪽에는 락 볼트 길이라고 돼 있고, 요 하나 축은 보면은, 어, 터널의 폭 또는 넓이, 그 다음에 분모항은 이에스알이라고 생뚱맞게 내가 모르는 뭔가가 툭 튀어나왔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에스알은 살펴보겠지만 이에스알이 일인 경우에는 요 락 볼트 길이도 친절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에스알이 일인 경우, 그래서 여기선 이 점 사 미터, 뭐 삼 미터, 십일 미터 요렇게 이제 표시가 되어 있고요. plot이 된 위치 따라서 그냥 가면 돼요. 여기 plot이 있으면 이렇게 가면 되는 거겠죠. 단 이에스알이 일인 경우. 근데 만약에 이에스알이 갈라지는 경우에는 요 좌표를 보면 됩니다. 세로 좌표인데 좌, 우측이 아니라 좌측 좌표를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여기서 터널 폭, 높이 이거는 뭐 설계자가 제시를 했으니까 그대로 쓰면 되는데 이에스알만 알면 되겠죠. 이에스알이 도대체 무엇일까? 여기서 보면은 자, Q 분류에서 이에스알, Excavation Support Ratio, 굴착 지보비라는 조금 어려, 어려운 단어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그 터널의 중요도를, 중요도에 가중치를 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그렇게 이해하시면 조금 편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이에스알이 높냐 낮냐, 결국은 중요한 구조물이냐 아니면 정말 뭐 임시적이고 중요하지 않은 것이냐에 따라서 이렇게 나눠진다라는 것이죠. 중요도가 높은 경우에는 낮은 점수, 중요도가 낮은 경우에는 높은 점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보면 요 지표 자체는 조금 기준마다 다를 수 있으므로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 개략적으로 적으로 요 정도 수준이다. 높은 것은 낮은 점수, 중요도가 낮은 것은 높은 점수. 그 다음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쪽은 만약에 이에스알만 없다라고 하면, 이에스알만 없다라고 하면 그냥 터널 폭, 높이에요. 근데 거기에다가 중요도에 따라서 가중치를 주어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터널 폭이 십 미터야. 그런데 이에스알이 일이야. 그럼 그대로 일, 십 미터인데 그대로 십 미터였습니까? 그 대신에 다시 중요도를 나는, 어, 영 점 오, 나는 원전을 설계할 거야. 그러면 얘가 굴착폭이 십 미터였던 게 이십 미터가 되는 거예요. 아, 나는 개집을 지을 거야. 개집을 터널 안에다 넣을 거야. 그러면 중요도가 낮을 거잖아요. 그러면 오에다가 십 하면 얘는 이 미터. 결국은 이 미터면은 어때요? 아, 터널이 안정적으로 우리가 볼, 바라보는 것이고, 터널의 폭이 이십 미터라는 거는 굉장히 불안안정하다라고 우리가 보는 거지 않습니까? 결국 뭐냐? 똑같은, 똑같은 Q 지수, Q 값이 일이라고 했을 때에도 만약에 이에스알에 따라서, 어, 구분 칠로 갈 수가 있는 거고, 육이 될 수도 있고, 오가 될 수도 있고, 사에 포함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중요도에 따라서. 그래서 중요도가 높을 경우에는 반경이 높은 곳으로 간주를 하면서 지보가 더 많아지는 것이고, 만약에 개집 짓는다 그러면 중요도가 낮아지면서 낮은 수준의 표준지보로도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자, 여기까지 이제 설명이 됐죠. 이게 실질적으로 기출문제 있어요. 이에스알이 뭐냐, 이 지표를 설명을 해라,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는 이걸 그릴 수는 없지만 바라볼 수는 있고 평가할 수 있다. 여기를, 요것을 목표로 하면 되겠습니다. 문제 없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좀 세부적이고 구, 구체적이에요. 구체적이에요. 이 문제가 뭐 직접적으로 나온다기, 나오, 나올라나? 어찌됐든 빈도수, 요것만 직접적으로 물어보기에는 약간 빈도수 자체는 조금 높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우리가 반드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어, 기본 사항이다. 터널 분야에 있어서 알엠알과 Q 분류 자체는요. 그래서, 어, 알엠알과 어, 비교를 했을 때 굉장히 독특한 것은 응력 조건, 에스알에프 응력 감소 계수이다. 그 다음에 요 도표를 볼 수 있는 것, 볼 수 있는 것. 만약에 구 등급으로 표시가 되어 있다 그러면 이쪽으로 가서 구 cast concrete lining. 그 다음에 팔 번이다 그러면 이쪽에 가서 강섬유 콘크리트 쇼, shotcrete rock bolt. 자, 한번 등급이 좋아져 가지고, 어, 일 존에 있다 그러면 결국은 무지보, 아주 좋으니까 요 도표를 보고 우리가 무지보로 갈 건지, 어마무시하게 강섬유 shotcrete rock bolt를 할 건지, 락 볼트의 길이는 얼마로 할 건지, 이러한 것들을 결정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 Q 값과 지보 패턴의 표다. 요렇게 정의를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